어제 이어서 오늘도 시편 119편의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시편 119편 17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과 또 하나님의 율법 안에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따뜻하신 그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확실히 시편 119편은 시편 1편과 또 시편 19편의 그 시들처럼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또 순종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19편의 다섯 번째 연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33절부터 40절까지의 부분과 또 제 여섯 번째 연에 해당하는 41절부터 48절까지의 부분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연인 33절에서 40절까지는 하나님의 도와 계명을 가르쳐 주실 것과 또 하나님의 법도를 사모하는 자에게 대한 하나님의 보호를 그리고 하나님의 격려를 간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 연인 41절에서 48절까지는 말씀에 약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리고 구원의 실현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법도를 구하는 자로 자유롭게 행보할 수 있는 것과 또 세상의 많은 왕들 앞에서 하나님을 증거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기대를 노래합니다. 시인은 대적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노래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을 이 시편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노래하는 시인의 내용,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는 진실한 신앙은 끝날에 이른다 해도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진실한 신앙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되어도 바뀌지 않습니다. 33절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이렇게 시인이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이라는 것은 그 인생의 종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시인은 인생의 종말을 맞이할 때까지 주의 법을 지켜 행하겠다고 결단하고 고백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겠다는 의지가 엿보이는 그 말씀입니다.
사실 이런 신앙 고백은 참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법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는 날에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이러한 삶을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현실에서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연약하고 또 늘 넘어지고 유혹에 쓰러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습관이 끈질기도록 우리를 붙들고 있어서 하나님의 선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에 결심한 바가 있지만 이것을 잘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며 살아가는 것이 어떤 기한이나 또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다가 쉽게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보리라 결심을 하고 단단히 마음을 먹고 또 새해마다 목표를 잡아보지만 나태해지거나 또 유혹에 빠져서 다짐을 잃고 또 사명을 그르치는 경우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내려고 할 때, 그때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감정이 다 소진되고 우리 몸이 피곤해지고 또 상황이 좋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마음을 붙잡기가 참 어려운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서 서원한 바 맹세를 지키는 것은 참 어렵다 싶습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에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런 동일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행하실 때 그 일을 목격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모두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처할 정도로 예수님을 열심을 다해 따랐을 것입니다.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평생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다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 6장 66절을 보면 얼마간의 시간을 지나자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라고 하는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했던 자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복된 사역에서 이탈하고 떨어져 나갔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로마 군병에게 잡혀가시고 십자가에 잡히실 때는 예수님을 마지막까지 따랐던 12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합니다.
결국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신앙이 온전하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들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들의 생각과 의지로는 온전한 신앙을 세워가기가 어렵습니다. 철저하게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그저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겸손이 있어야 하나님을 정말로 붙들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이후에 제자들의 삶을 보면 참된 신앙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됩니다. 참된 신앙은 끝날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끝날까지 한결같고 순결하고 온전하게 유지됩니다. 약화되거나 퇴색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강렬해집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목격하고 성령의 강림을 체험한 이후에 그때에서야 어떻게 변화됐는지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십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붙들고자 의지적으로 붙드는 것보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을 체험했을 때 그때에서야 하나님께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제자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어디에 있든지 누구와 함께하든지 한결같이 자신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고 가르치고 양육하고 섬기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자리에 이르는 순간에도 초대교회 제자들의 신앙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예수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순교의 피를 흘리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사건을 목격하기 전에 제자들은 아무리 자신들의 의지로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다짐했지만 위기가 있었을 때 도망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의지가 하나님과의 경험이 없다면 의지는 금방 꺾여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은 이제 자신들의 의지가 아니라 자신들이 만났던 하나님의 근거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신앙은 꺾이지 않고 끝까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제자들이 헌신하고 끝날에 이르기까지 충성을 다한 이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참되고 온전한 믿음을 어떻게 세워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가르침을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과 믿음이 날마다 깊어져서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아드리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령의 붙드심과 온전케 하심을 의지하여서 늘 흔들림 없이 끝까지 승리하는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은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명을 새롭게 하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전에는 없던 솔로몬과 같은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생길 것이고, 이전에는 없던 다윗과 같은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생길 것입니다. 이전에는 상상해보지 못했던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나타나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크심이 드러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나의 의지와 나의 힘으로 세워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힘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마음에 숨겨진 탐욕의 찌꺼기를 제거할 때 더 온전하게 말씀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숨겨진 탐욕의 찌꺼기를 제거할 때 우리는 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습니다. 36절을 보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라고 시인은 이렇게 간구합니다. 여기서 탐욕이라는 말은 이익이나 유익을 의미하는 말인데, 특히나 불의한 방법으로 얻는 이익만을 추구할 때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시인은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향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면서 탐욕으로 자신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을 섬길 때에 사람의 탐욕을 부리거나 불의한 이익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선택하고 그것만을 마음에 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이런 탐욕이 늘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의 의지로 또 꺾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욕망과 나의 안에 있는 이 탐욕을 꺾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늘 이러한 탐욕에 휩싸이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할 때 각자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따라 또 그 일의 무겁고 가벼움을 따지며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한다고 했을 때 우선순위에 따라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처분하고 지켜야 할 것들은 지켜가는 선택을 합니다. 더 큰 가치를 지닌 것들에 대해서 열심을 다해 투자하고 발전시키고 반대로 상대적으로 가치가 작은 일들은 폐기하거나 없애버립니다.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우선순위를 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보다 이 탐욕과 욕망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우선순위로 자리 잡고 있는다면 우리는 늘 실패하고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인은 사람의 마음이 탐욕으로 점점 향하게 된다면 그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신실함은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절대 그가 세상의 일들에 대한 탐욕으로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아마도 시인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이미 알고 있어서 그렇게 기도하는 모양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비슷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가시떨기 나무 사이에 떨어진 씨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해석해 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으로 세상의 염려와 유혹, 욕심이 우리의 마음을 뺏어간다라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의 염려와 유혹, 탐욕과 같은 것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 삶에 하나님에 대한 참되고 온전한 순종의 열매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만일 이러한 탐욕과 염려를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두게 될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슬프게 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속마음이 일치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정결하고 엄숙하고 신실해 보이는 척을 했지만 사실 그들은 돈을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치 자신들은 인간의 모든 탐욕에 대해서 느끼지 않고 오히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만 집중하는 척을 하면서 위선과 가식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처럼 겉은 하얗게 깨끗하지만 속에서는 썩은 냄새가 가득하다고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인간인지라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 그런 것들에 눈길이 가고 유혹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이 마음들을 내어놓으면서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내 안에 자아와 욕망이 늘 살아있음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간구하면서 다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는 그렇게 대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그런 이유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탐욕을 따르는 것이 멸망으로 흐르는 것을 시인이 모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남아있는 탐욕과 죄성이 우리를 얼마나 쉽게 넘어지게 하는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되는 일들과 걱정과 염려들보다 하나님께 시선을 올려드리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안에 둘러싸이는 문제들보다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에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뜻과 마음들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드리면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드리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마음을 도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끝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우선순위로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는 탐욕과 두려움에 늘 넘어지는 연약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가 사단의 유혹과 방해에 넘어지지 않도록 늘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주셔서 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으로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하고 죄 많은 그리고 자격 없는 우리들을 택해 주셔서 이 늪과 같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역할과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가정의 문제들이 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속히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하만나 기간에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들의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하나님께만 우선순위를 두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숙해지고 날마다 깊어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런 아름다운 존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